Chicken wing, chicken wing, hot dog and bologna, chicken and macaroni, chillin' with my homie. It, nigga, tap in. Tap, tap, tap in. Fucking nigga, gear, rich, bitch, tap in. Pop out with a million. My pop. And take 20K and put that on your head and make one of your partners come kill you. Yeah. Stay fucking with me, then he gotta grow up. Cause this nigga gotta be a kid. kid. This shit I can't fit in my pocket. I got it. Like I hit the lottery, nigga. <laughs> I, I slap the shit out of nigga. No talking. I don't like to argue with nigga. I don't. Ain't gonna be no more laughing. You see me whip out cause I'm gonna be the shot me a nigga. No cap. I don't follow no bitches. I'm you, But all of your bitches, they following me. <laughs> and that little nigga ain't gonna shoot shit with that gun. He just pull it out in his pictures. Bitch. Huh. huh? Packing the mail, it's gone. Uh. Shit like I smell cologne. Yeah. you gonna, um did you think about uh, her, her name? No, Na Lila, Na Na maybe. Lila? Lila. okay. <laughs> bye, -bye. So bye bye. Bye bye. Bye bye. Thank you. I'm the hottest. You ain't never got to heat me up from prison when I'm absent. Speaking when I'm not there. Call him scary, because I call him Carol Baskin

자, 밥 먹읍시다. 블루카메라, 블루, 블루, 블루카메 셋, 셋. 자, 오늘은 사료와 곤밀크 식단입니다. 2000 years later. 한가라운 화요일 오후 한가라운 화요일 오후 2시 55분 아 우리 블루와 함께 소파에 누워서 여유롭게 쉬고 있습니다 블루. 그리고 유달리 블루와 유달리 소파에 누워 있고요. 다른 개들도 요 옆에서 이렇게 햇볕을 쬐면서 쉬고 있어요. 우리 블루 많이 컸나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블루를 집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가 지난번에 애기 이빨들이 다 빠지고, 이제는 어른 이빨이 다 났어요. 하, 아 약해, 이쁜 이빨들이 가지런히 이렇게 다 났습니다. 예. 네. 그래서 새로운 이빨이 나다 보니까, 어... 막 이렇게 막 물어뜯고 싶은 것도 많고, 예막이것저것 궁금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오늘은 블루의 이빨 상태를 보여드리는 예, 그런 컨텐츠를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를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예 포커스가 지금 잘안 맞는데. 예, 포커스가 맞았네요. 블루의 눈깔 색깔. 예, 정말 희한한 색깔이죠. 너무 아름다운 색깔이죠. 하지만 무슨 색깔이라고 솔직히 단정 찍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파란색이, 요, 테두리가 파란색이고, 안은 또 브라운이에요. 교묘한 색깔이죠. 너무 이쁜 눈나를 가지고 있는 우리 블루. 예, 건물, 건물이 좀 흘렸네요. 예, 그리고 이빨, 가지런하게 난 이빨. 그리고 예, 아름다운 핑크 잇몸 만개. 예, 잇몸 만개. 아주 이쁩니다. 강아지들이 손가락을 물겠습니까? 안 물겠습니까? 예, 안 물어요. 절대 안 뭅니다. 자, 손가락, 나손 넣을게요. 손을 넣습니다. 절대 안 물어요. 하지만, 침은 좀 묻는다는 점. <laughs> 예, 침은 좀 묻는다는 점. 예. 침, 먹어, 마 니가 니 침이야. 안 먹을 거야? 예, 침은 좀, 예, 침은 좀. 묻는다는 점, 집은 <laughs> 좀 묻는다는 점, 예, 그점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러느니 하셔야 돼요. 예. 강아지 키운다는 것이 다 그런 거예요. 예, 이렇게 눈곱도 정리해주고, 예, 눈곱도 <laughs> 정리해주고, 이렇게 예. 강아지들과 함께 예. 이빨 장난. 이빨을 손에 넣어도 절대 예, 물지 않는다는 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어, 에티켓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나쁜 개는 없다. 단지 나쁜 주인이 있을 뿐이다. 라는 그런 거죠. 예, 강아지들은 어, 주인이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그런... 예, 견생, 인성, 아, 예, 예. 견성, 예, 견성이 성숙되나 안성숙되냐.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11월 11일 생이니까, 12, 1, 2, 3, 4, 예, 5개월, 생후 5개월, 아메리칸 분리, 블루, 예, 블루의 어 생존신교 겸, 예 지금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 어, 보여드리는 그런 컨텐츠였습니다 예 발바닥도 보면은 아직까지 뽀송뽀송해요 예 발바닥도 뽀송뽀송하고 예, 발톱도 깎아줘가지고 아주 길지도 않고 아주 단정한 발톱 예 지금 봐요 아마 궁금해가지고 요거 요거 봐요 가죽 놀려고 예, 가죽은 놀고 싶어가지고 예 물지는 못하겠고 요래요래요래요래 요래 요래 그냥 살살살살살 살살 안 아프게 요렇게 요렇게 하는 것 같아요. 할 때는 저는 이렇게 합니다. 딱 주둥아리 딱 잡아요 이렇게 참을성을 기다리는 거예요. 어 입을 못 열게 하지만 숨을 쉴수 있게끔 요렇게 잡아요. 요렇게딱 잡고 참을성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오 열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참을성이 아주 뛰어나네요 이런 식으로 예 강아지들의 그 참을성을 훈련시키는 개 아빠 울리불리 어떻게 오늘 컨텐츠 정보 전달 우리 그 수많은 애견인들을 위한 컨텐츠 어땠나요 괜찮았나요 예 괜찮았다 생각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어, 다음에 또 우리의 그 릴리라든지 예, 또 다른 개들 족액이 있는 또 우리 널브러져 있는 저 개들도 집중 탐구 분석 어, 한번 해보고 싶다 생각하신 분들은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고 내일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샌프란시스코 빅토범올리불리의 하루의 일상 한가로운 오후. 소파에서 누방 방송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러면 내 봐요. 바이바이. 인사 한번 하자. 블루야, 오랜만에 인사 한번 하자. 자, 블루. 안녕하세요. 인사해봐. 자, 블루. 릴리. 안녕하세요. 인사해봐. 옳지. 안녕하세요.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인사. 옳지. 한번 더. 안녕하세요. 인사. 옳지. 아이고 인사 잘하네. 바이바이. 뭐, 니들도 인사하고 싶어? 니들은 내일이야. 기다려.